안녕하세요. 꿀팁 리뷰 전합니다. 하나하나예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할 제품은 원형 축열식 찜질기예요. 제가 이 제품 써보고 좋았던 점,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점, 여러 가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한국 제품이라서 가격대가 조금 있다는 거. 이게 생각보다는 처음에 충전하시고 나셨을 때는 아, 이거 생각보다 이렇게 따뜻한 느낌 안 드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한 몇 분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갑자기 좀 손도 못 대게 뜨거워져요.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 괜히 넣어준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충전하시고 나서 전용 파우치 같은데 넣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몸 차신 분들은 굳이 배뿐만이 아니고 허리, 발, 등, 방석, 저는 이거 깔고 <laughs> 앉는 거 되게 좋아해요. 엉덩이가 아우, 아주 왜 자동차에도 그 기능 요즘 정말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그 엉뜨라 그러죠. 엉덩이 뜨뜻하게 만드는 기능. 5분 정도 충전하고 그냥 엉덩이 깔고 앉아 있으면 그냥 TV 한 편, 2시간 정도 되거든요. 드라마 연속 보기로 한 2편 정도 보고 나면은 딱 끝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저희 딸 배탈 났을 때 제가 응용해봤던 방법이거든요. 따뜻하니까 안고 자다가 더워지니까 살짝 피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예민하잖아요. 어른들보다, 성인들보다 좀 살도 연하고. 그래서 저온화상 걱정하시거나 조금 애들한테 쓰기에는 그렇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제 거예요. 제 꿀팁. 다른 분도 쓰고 계시나? <laughs> 아무튼 제가 이렇게 썼어요. 제가 근데 이거 달고 다니니까 저희 남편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때는 저는 이제 냉한 체질인데 저희 이제 배우자는 엄청 뜨거운 체질이라서 이런 온열기에 관심이 없는데 이렇게 배에 얹더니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몸이 뜨겁고 이런 체질의 사람도 배는 이렇게 따뜻하게 했을 때 속이 편하다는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 받아서 그런지 그때부터는 <laughs> 뺏어서 배에 엄청 많이 올리고 있던데요. 저희 친정 어머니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허리 겨울에 금이 가셔가지고 잠깐 이렇게 고정해 놓으셨거든요. 근데 허리 딱 차시더니 통증 완화 엄청 많이 되셔서 그거 대비 아, 이거 좋다라는 좀 따끈하고 그리고 이동성이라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어른들도 움직이실 수가 있으니까 전기선 없이 무선이니까 이거 하셨다가 저쪽 가셨다가 이렇게 이동하시면서 2시간 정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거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홍마노 보석찜질기 제가 써보고 정말 만족해서 여러분들께 이런저런 얘기 해드렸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만족스러운 리뷰 그리고 솔직한 리뷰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하나였습니다.